아씨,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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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요. 아이씨, 이것들 진짜, 씨. 그 더럽게 라인 먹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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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저 다 자석 빨고 가네. 다 자석 빨고 가. 골머리 부스터 뺏어서 썼는데 다른 사람, 아, 뭐야, 골머리 부스터를 뺏으면 자기도 걸린다고요? 아, 마피아가 골머리 부스터를 뺏으면은 자기 자신도 걸려요? 야, 그러면은 이거 골머리 설명 하나 누락됐네. 자기 자신의 골머리의 포효의 면역, 이걸 붙였어야 됐네. 하지만 이거는 헬조컨 아니에요. 왜냐? 중섭도 안 적혀있었어. <laughs> 중섭도 안 적혀있어가지고 이거는 몰랐어요. 애초에 중섭 마피아는 아예 그냥 버리는 카트였어요. 그래가지고 몰랐어 사람들이. 어라? 이때 써야지. 개꿀? <laughs> 오케이, 이번에도 승급 깔끔하게. 골머리 나오고 나서 진짜 난장판 다 됐어. 네, 이번 시즌도 깔끔하게 레전드. 오케이, 시즌 나인 레전드 오라, 시즌 나인 님프. 이렇게 레전드 승급전 마무리했고 마피아 타러 가보자. 아니, 나는 마피아가 사장된 거는 일단 그건 마피아 사정이고 나는 꿀잼 못 참지. <laughs> 야, 한번 해보자.
마피아가 용 부스터를 복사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부스터를 사용 시 동일하게 용의 분노는 발동하지만 자신도 맞게 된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이제 마피아도 카운터가 생겼네요.
결국에는 암흑 골머리에 숨겨진 능력이 하나 더 있었네요. 파라오 황폭도 자기 자신은 면역인 것처럼 얘도 골머리의 표효가 자기 자신한테 면역이네. 그래서 마피아가 저 부스터를 얻게 되면은 자기도 자신도 당하는 거구나. 아니 참, 카트에 쓸데기 없는 티엠아이 많아요. 그 예를 들어서 진라면. 진라면 부스터를 사용하면 높은 확률로 부스터가 나오잖아요. 근데 펫 중에서 그 로봇 강아지 펫 부스터 지속 시간을 늘려주잖아요. 근데 첫 번째 부스터는 지속 시간이 늘어나는데 두 번째 부스터는 똑같아요. 지속 시간이 안 늘어나요. 참 이거 따지고 보면 허술한 점 많아. 그래서 굳이 가설을 세워보자면은 첫 번째 부스터와 두 번째 부스터는 모양만 똑같은 부스터일 뿐 실제로는 다른 아이템이다 라는 게 제 가설이에요. 그게 아니고서는 이 로봇 강아지가 부스터 시간을 못 늘려주는 게 설명이 안 돼요. 실제로는 부스터 두 개가 별개의 아이템을 취급받는 게 아닌가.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티엠아이였고 골머리는 팀전 가야 많습니까? <laughs> 아, 재밌는 거 못 참지. <laughs> 자, 나는 골머리만 노립니다. 알아서들 처신 잘하라고. 이런 젠장. 아이고, 야, 나만 쏘네. 아이고, 이 사람들은 진짜.
아이고, 미사일이 두 개네. 그러면은 어디냐 얘? 하나. 자석이네. 다시 하나. 뭐 있냐? 나 궁금했는데 이거 당근물 폭탄 이거 나 돼요? 나 되는 건가 이거? <laughs> 되는 거야? 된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아니 골머리를 뺏으려는데 왜 엉뚱하게 생뚱맞은 당근물 폭탄? 어, 이제 되네. 놀러 와봐. 뭐 있냐? 아, 쉴드였네. 응, 우주. 어, 제발 쉴드! 까비. 못 올라가. 야, 이거 그냥 그냥 이러면 이기겠다. 아니야, 야 비켜. 야 거기. <laughs> 아, 이거. <laughs> 아유, 골머리 뺏기 힘들다. 그렇게 많던 골머리 다 어디 갔냐? 아, 나 같으면 골머리 사서 타겠다. 어. 어라? 어, 요거 배. 아니, 나, 어, 오케이. 아, 화산 점프? 이것도 그렇게 좋은 맵은 아닌데. 암튼 나는 골머리 부스터를 뺏어서 한번 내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다. 아, 재밌는 거 못 참지. 아, 나 참 변태 취향인 것 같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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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거 못 참지. 아, 다 죽어. <laughs> 슝. 일 등 다구리 가자. 일 등 콘이야? 어, 나왔다. 일로 와봐. 있니? 나, 나왔네요. <laughs> 나왔네. 자, 소문에 그게 사실인지 보러 갑시다. <laughs> 아, 들어가요.
오케이.
죽음으로 갚을. <laughs> 개재밌어. 어, 살려줘요! 살려줘요! <laughs> 야, 근데 우리 이길 수 있나? 일단 이기는 게 중요하긴 한데. 어, 뭐야, 일 등 저기 갔어? 진짜 죽어버렸네. 죽음으로 갚으라 하니까 죽어버렸어, 그냥. 야! 나이스. 어, 아무튼 리탄 아닌데. <laughs> 자폭 부스터네, 진짜 말 그대로. <laughs> 어라? 냥? 아, 일미네. 나는 미사일이 먹고 싶어. 어, 돼지야! 저 돼지 같은 놈. 어, 펜 나이스. 누가 나 빨았네? 하나?
더 맞아요. 어어어. 아무것도 없네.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지? 음, 너 맞으시고요. 보석부터. 어, 아, 미안해. 피해라. 다행이다. 아무도 안 걸렸다. 응, 나왔네. 맞으면 뭐가 나올까요? 죽음으로 갚으라! <laughs> 오케이, 다 걸렸고. 이러면은 지금 일 등이 지금 파라오인가? 그러면 어휴, 미친. 어휴, 와, 한꺼번에 다 터지는 거 봤어요? 템 주세요. 템. 이게 뭐 있냐? 자석이었네? 그럼 잘 먹고 갈게요. <laughs> 개꿀. 아유, 근데 또 번개가 나와버렸네. 아유, 이러면 어떡해요. 번개가 나왔으면은 맞아야죠. 용? 응, 우리가 이겼어. 개꿀. 근데 마피아도, 마피아는 뽑는 재미야. 상대방을 맞췄을 때 이 사람은 아이템이 뭐가 나올까 하면서 아이템은 뽑는 재미가 있지, 마피아는. 어라? 골머리는 찰지게 때려부수는 재미고, 마피아는 가차하는 재미. <laughs> 이 사람 템은 뭐가 있을까? <laughs> 그러다가 진짜 좋은 템 나오면은 개꿀잼 보는 거고. 마피아도 아직까지는 충분히 매력적인 카트인 것 같아요. <laughs> 니 템 쩔더라. 맞아요. <laughs> 그거지 딱. 엥? 일단 아, 괜히 했다. 텔포 안 했으면 타겟팅 안 가는데. 어? 야, 나만 집중적으로. 다 일로와. 일로와. 야, 번개 사기치는데 나 지금? <laughs> 번개가 몇 개야? 어이, 죽을래요? 아이, 안되지, 안되지. 아이, 안되지. 어, 나이스. 천사 사용. 엥? 엥? 어, 잠깐만, 우리 팀? 아니, 아직 두 바퀴째야. 괜찮아. 두 바퀴째야. 빨리 건너가자. 와, 미친놈아! 오, 오. 문제가 있다면은 일 등이 저기 있네요. 잡아야 되는데? 야, 일로 와봐. 나 있어. 일단 쉴드 하나 뺐고. 야, 뒤에 템 가져와봐. 뒤에 템 뭐 있냐? 바리? 뭐 일단 괜찮아. 바리 투 마리? <laughs> 바리 지옥이겠다. 어, 어떡하지? 뒤템 뺏어봐. 뭐 있냐? 아!
방어 실패.
죽음으로 갚으라! <laughs> 아이 근데 졌네. 아이고 그래 졌네. 까비. 아니 일단은 마피아 관짝은 둘째치고 너무 재밌는데. <laughs> 어라? 까비. 마피아로 골머리 부스터 쓰려면 쉴드 하나 있으면 되겠네요. 그러게! 자폭이랑 똑같은 거니까 쉴드 하나 있으면 되겠네. 만약에 우리 팀에 천사 있으면은 개꿀이겠는데? 여러모로 재밌는 카트란 말이야 이 마피아는. 아 매지야 필벤. <laughs> 어, 야, 야, 세, 어, 예, 예, 예.